안녕하세요. 박춘호 티비입니다. 요즘 사모펀드 시장이 핫합니다. 핫 이슈가 되고 있기도 하고요. 사모님 펀드라고 하기도 하고, 뭐 조국펀드 사태로 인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았는데 그럴만합니다. 시장 규모가 엄청나게 최근에 커졌다고 하는군요. 이 투자 대상이 마땅치 않아서 그쪽으로 자금이 많이 몰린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장 규모가 엄청나게 커졌는데, 데이터를 보면은 사실 사모펀드 시장 규모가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뭐 분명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대략적인 통계가 나오는 걸 언론에서는 떠든떠 나온 걸 보면은 상당히 규모가 커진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삼십 조라 그러기도 하고 뭐 삼백, 사백 조 다 돼간다 그러기도 하고, 그 보는 시각에 따라서 격차가 너무 큽니다만, 어쨌든 간에 뭐 이 통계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만큼 자금이 이 뭐 이쪽으로 엄청나게 많이 몰렸다, 뭐 그 사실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쨌든 투자 규모가 엄청나게 커졌다. 다른 투자 대상이 마땅치 않아서 이쪽으로 다 몰리고 있다. 그러면 이들 자금이 뭐 주로 뭘 노리겠습니까? 어떤 데 투자할까요? 사모펀드들이 제일 좋아하는 먹잇감이 신규 상장사, 아이피오, 신규 상장사 주식입니다. 그러니까 어, 비상장 주식 중에서 조만간 상장할 상장 가능성이 있는 주식, 조만간이라는 것은 일 년 또는 이 년 내에 상장 가능성이 있는 주식, 뭐 이런 것은 현재 뭐 증권사들을 통해서 예비 심사를 받고 있다든가 또는 뭐 그런 준비 작업을 하고 있다든가 그런 기업들이 되겠죠. 그런 대상 기업들을 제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상장하자마자 팔아치우기 제일 쉽기 때문이지요. 그러니까 이런 주식들을 미리 샀다가 상장할 때 비싼 가격으로 상장과 동시에 마구마구 팔 수 있는, 현금 회수를 할 수 있는 투자 수익을 매우 높이 단기간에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주식을 선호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주식에 자금이 몰려서 터무니없이 비싸게 거래됩니다. 그러니까 상장하기 전에 이미 굉장히 고가, 고평가되어 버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상장 주식들이 요즘 터무니없이 고평가된 상태에서 상장됩니다. 증권사에서는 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고평가의 논리를 전개합니다. 과대 포장, 과대 광고를 하는 거죠. 뭐 기업의 미래 가치라는 것은 뭐 말하기 나름으로 과대 포장할 수 있으니까 그럴싸하게 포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싼 가격으로 상장, 수요조사에서 상장 가격을 만들어서 상장하면은 이 사모펀드에서 매집해놨던 그 주식들을 야금야금 팔아치우는 거죠. 그렇다고 사모펀드에 돈을 집어넣지 마세요. 사모펀드에서 모두 이런 주식들을 사서 고, 뭐 차익을 많이 내는 게 아닙니다. 이런 주식은 별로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사모펀드 자금 중에 선호하긴 하지만 일부만 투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 사모펀드 투자 수익률 비중으로 친다면은 뭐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합니다. 이런 경향은 요즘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도 아이피오 주식이 너무 고평가, 터무니없이 고평가되어 있다고 해서 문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부작용이 많지요. 대표적인 예로 올 봄에 상장된 비욘드 미트라는 주식이 있습니다. 이 회사는 뭐 햄버거, 고기를 대체할 수 있는 식물성 고기를 만들어서 이게 획기적으로 지금 관심을 끌고 있고, 이게 다이어트 붐 또는 건강, 헬스 이런 관련해서 미래의 어, 신산업이다. 부족한 고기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건강에 좋다. 획기적이다. 엄청난 뭐 식품계 혁신이다, 혁명이다. 이렇게 평가하면서 상장 주가가 엄청 비싸게 상장됐죠. 그런데 문제는 너무 비싼 게 문제죠. 상장 초기 뭐 주가가 급등했다가 불과 또 두세 달 만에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거품 가격이 굉장히 변동성이 심한 거죠. 막연한 미래의 전망을 가지고 가격을 매기니까, 미래 가격으로 매기니까 가늠할 수가 없는 거죠. 와르르 몰려들면 주가가 급등했다가 와르르 팔아치우면 주가가 급락하고, 공유경제, 공유차량의 대명사 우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버가 뭐 전 세계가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고 핫한 뭐 신, 완전 새로운 경제죠. 그런데 이 대표 기업이 상장을 했는데 주가가 지금 상장 당시보다 뭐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져 있습니다. 불과 뭐 육 개월도 안 됐는데요. 그러니까 어, 이 미래 고성장, 신성장, 신시장 영역에 굉장히 핫한 어, 영역이고, 거기에 굉장히 고가의 프리미엄을 주긴 하지만 터무니없이 너무 비싸게 가격을 매겨버리는 거죠. 자금이 몰리다 보니까, 또 과대포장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매우 위험한 영역이 되어버렸습니다. 투자하기는 매우 위험하다. 이렇게 주가가 급락하는 가장 핵심 이유가 미국도 마찬가지로 한국과 마찬가지로 상장하기 전에 미리 매수한 사모펀드가 굉장히 많다 이거죠. 거기서 상장해서 팔아치우는 거죠. 미리 투자했던 그 자금들이. 그러다 보니까 신규 상장 주식이라는, 신규 상장이라는 영어 약자 아이피오, Initial Public Offering이랍니다. 이 아이피오라는 이 약자가 뜻 그대로는 신규 상장이지만 이렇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 이니셜이 It's probably overpriced. 십중 팔구 과대평가되어 있다. 이런 뜻으로 바뀐 거죠. 그러니까 신규 상장주는 십중 팔구 과대평가되어 있는 주식이다. 이런 얘기가 되죠. 신규 상장주 중에는 매력적인 주식도 가끔 있습니다. 사고 싶은 주식이 있죠. 신규 상장자 중에서 꼭 사고 싶은 주식이 있더라도 육 개월간은 건드리지 마세요. 육 개월 동안에 거품이 충분히 빠진 걸 기다렸다가 육 개월 후에 매수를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그것도 한꺼번이 아니라 그때부터 점진적으로 조심스럽게 분할로 대개 육 개월 동안에 주가가 오십 퍼센트 거의 반토막이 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